계산은 잠시 후에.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 좋은 선택이에요. 좋은 선택이에요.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
당신은 실력이 있나요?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 계산은 잠시 후에. 좋은 선택이에요. 계산은 잠시 후에. 좋은 선택이에요. 계산은 잠시 후에. 좋은 선택이에요. 계산은 잠시 후에. 계산은 잠시 후에. 계산은 잠시 후에.
당신은 실력이 있나요?
좋은 선택이에요. 계산은 잠시 후에. 계산은 잠시 후에.
다 제 손바닥 안입니다.
계산은 잠시 후에. 계산은 잠시 후에.
내가 잠깐 봐도 될까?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 좋은 선택이에요. 좋은 선택이에요.
다 제 손바닥 안입니다.
계산은 잠시 후에. 계산은 잠시 후에. 계산은 잠시 후에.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
당신은 실력이 있나요?
계산은 잠시 후에. 좋은 선택이에요.
내가 잠깐 봐도 될까?
계산은 잠시 후에.
내가 잠깐 봐도 될까?
좋은 선택이에요. 계산은 잠시 후에. 좋은 선택이에요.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
다 제 손바닥 안입니다.
계산은 잠시 후에. 좋은 선택이에요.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 좋은 선택이에요. 계산은 잠시 후에.
내가 잠깐 봐도 될까?
좋은 선택이에요. 계산은 잠시 후에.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
당신은 실력이 있나요?
계산은 잠시 후에.
내가 잠깐 봐도 될까?
좋은 선택이에요. 계산은 잠시 후에. 좋은 선택이에요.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 좋은 선택이에요.
당신은 실력이 있나요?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
다 제 손바닥 안입니다.
계산은 잠시 후에.
다 제 손바닥 안입니다.
좋은 선택이에요.
당신은 실력이 있나요?